자, 오늘 이 시간 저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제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을 지탱해주고 인도해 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자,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아, 단순히 하루 쉬는 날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역사를 통해서 그분의 뜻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칠십칠 년 전에 이 땅에 광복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 역사에 새겨놓으신 거룩한 뜻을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기업, 특별히 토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토지 사용 설명서라고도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구약을 관통하는 여러 주제가 있는데요. 뭐 성전, 뭐 거룩, 언약 있는데 그 여러 주제 중 하나가 바로 땅입니다. 구약을 보시면 땅에 대한 언급이 무척이나 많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땅을 창조하셨고 또 에덴이라고 하는 그 땅에 첫 인간을 살게 하셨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사정이 어쩔 수 없어서 토지를 파는 경우가 있겠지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토지를 팔아야 되는 경우에 두 가지 제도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기업 물을 자를 세우는 겁니다.
기업 무를 자란 무, 누구입니까? 아, 친족이 땅을 팔았을 경우에 그 땅을 대신 사서 어, 본래 주인인 그 친족에게 돌려주는 자가 바로 기업 무를 자입니다. 아, 땅을 판 자 입장에서 이 기업 무를 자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자신의 어려운 처지를 돌보며 부족함을 대신 채워주는 구원자와도 같겠죠. 어쩔 수 없이 토지를 팔았을 경우에 이 기업 무를 자를 통해서 그 토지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명하셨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희년 제도입니다. 한 사람이 땅을 팔게 되었는데 친족 중에 기업 무를 자가 없을 수도 있겠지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희년이 되었을 때에 그 땅을 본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오십 년마다 한번 돌아오는 희년이 되면 모든 땅을 본래 주인에게 돌려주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는 오십 년이 지나면 모든 땅은 원래 위치로, 원래 소유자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지향하는 바는 동일하죠. 땅을 본래 주인에게 돌려주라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특정한 사람이, 몇몇 사람이 땅을 독차지하는 것을 방지하십니다. 누구도 땅을 빼앗길 수 없고요. 또 누구도 땅을 빼앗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목적이 있겠죠. 땅을 유지시키는 목적이 있을 텐데요. 그 목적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토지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모든 토지는 하나님의 소유요. 이스라엘 백성은 거류민이고 나그네고 소작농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죠. 땅은 개인의 소유가 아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그런 공간이 바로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땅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규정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참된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기를 바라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도 반드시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참 주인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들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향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잠시 임대받은 것, 잠시 빌려 쓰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여러분 소작농이고 청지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구약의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일입니다. 이 사실 우리가 얼마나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것에 대한 탐욕이 생기고 또 세상의 것으로 인해서 불안한 마음이 생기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망각하는 데서 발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몸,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도 하나님의 것이죠. 우리의 돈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 본래부터 우리의 것이란 건 없습니다. 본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잠시, 아, 일생 동안에 잠시 빌려 사용하는 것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주 하는 말, 헌신이나 헌금이란 말은 그 본질적으로 따져보면 맞지 않은 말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가 주님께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린다라는 것이 어떻게 맞는 말이겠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고 우린 주님이 주신 것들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헌신이나 헌금은 우리 자신과 우리가 가진 물질을 본래 주인에게 돌려드리는 겁니다. 내 것을 드리는 게 아니라 본래 주님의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헌신이고 헌금입니다. 여러분, 이 신앙으로 온전히 살아낸 한 사람이 있죠. 구약의 욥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욥의 고백을 보십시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게 욥의 고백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그의 모든 재산 또 모든 짐승 그 모든 자녀가 다 사라졌던 그날에 했던 고백입니다. 욥은 자신의 것들이 본래 누구의 소유인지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자기의 재산, 자기의 모든 자녀 누구의 것인지 다 알았죠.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상실한 그 현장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신앙이 있다면 우리 일상의 삶은 너무나 많이 달라질 겁니다. 우리가 한 해 한 해 지나가면서 얼굴의 피부, 주름살, 우리의 건강의 상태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머리숱도 달라지고요. 여러분, 건강을 잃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아, 너무 속상하다, 너무 절망적이다 라고 하면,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겠죠. 건강을 잃어갈 때에 우리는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건강이 원래 주인에게로 돌아가고 있구나. 건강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건강이 사라질 때에 아, 나의 건강이 원래 주인 하나님께 돌아가고 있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겠죠. 더 극단적으로 죽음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생명이 원래의 주인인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구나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겠죠. 속상하다, 절망적이다가 아니라 욥과 같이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으니 모든 것이 주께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인입니다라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탐욕이나 불안함이나 절망이 아니라 욥과 같이 항상 찬송 중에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탐욕과 불안 어디서 오는지 분명해졌습니다. 내 것이 아닌데도 내 것이라고 여기는 그 모든 삶의 자세에서부터 모든 병든 마음이 시작되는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오늘 본문의 증언을 여러분 묵상하고 또 묵상하십시오. 그래서 나그네 영성으로, 소작농의 영성으로 일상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소유에 집착하지 않는 삶, 현재에 자족하고 현재로 인해서 영원한 만족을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우리가 가야 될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참된 소망을 찾는, 갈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광복절인 오늘 우리가 함께 깨어 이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며 또 말씀을 보게 하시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하셨듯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건강할 때나 또한 건강치 못할 때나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며 욥과 같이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